이태원 참사로부터 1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그 참사 한가운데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에 우리가 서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흐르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고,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고, 그 누구도 유가족들의 질문에 속 시원히 답해주지 않았습니다. 참사 유가족의 피 맺힌 절규에 담긴 것처럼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해다니기 위해 뛰어다녔던 일선 소방대원들과 경찰들, 참사를 함께 지켜보고 함께 슬퍼했던 국민들은 여전히 죄책감과 절망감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1년 전 10월 29일 그리고 30일에 이태원 그 길 위에서 참사 희생자들은 마지막까지 국가의 도움을 간절히 바랬을 것입니다. 숨이 끊어지는 순간에도 국가가 자신을 구조하러 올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이렇게 허망하게 삶을 등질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연합니다. 국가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연한 믿음을 저버린 결과로 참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 정치만 부정하고 또 부정해왔기에 여전히 우리는 참사의 그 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간절한 믿음을 저버린 잘못을 제대로 반성하지 않았기에 오송 지하차도 참사라는 비극이 또다시 반복된 것입니다. 이미 늦어버렸지만 그럼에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무너져버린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국가의 책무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그렇게 단 한 사람의 국민도 허망하게 잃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웃음 한 번 입 밖으로 내기 어렵고 때로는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유가족들과 생존자들의 시간이 다시 흐르게 만들어야 합니다. 참사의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들이 마땅한 처벌을 받고 안전사회로 나아가는 그 길은 험난하고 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국회는 바로 그런 무거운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 가시밭길이 얼마나 오래 걸리든 유가족분들과 생존자분들 곁에서 끝까지 함께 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회의 책무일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265일 전 이곳 국회에서 그 약속을 국민들께 드렸습니다. 국회의 책임 있는 정당의 대표자들이 이 자리에 서서 함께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위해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던 것을 여기 계신 유가족분들과 국민들께서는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으로부터 부끄러울 정도로 시간이 많이 흘러버렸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반드시 그 약속이 공문구가 되지 않도록 올해 안에 이태원 참사 특별법과 생명안전기본법을 입법해내야 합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님과 윤재옥 원내대표님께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드립니다. 21대 국회가 다른 건 다 싸웠어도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만큼은 조금 지체되었더라도 결국엔 함께 손잡았다고 기록될 수 있도록 여당의 책임을 다해 주십시오. 국민이 늘 옳다는 대통령의 뜻 또한 다르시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별이 되어버린 그리고 별처럼 빛났던 159분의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누구보다 힘든 10월 29일과 30일을 오늘도 버텨내고 계실 유가족분들 그리고 생존자분들께도 깊은 위로와 연대의 말씀을 전합니다.